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영업 모듈, 영업과 관련된 거네요. 기초정보관리, 영업과 관련된 거니까 뭐예요? 판매, 매출과 관련된 거죠. 품목 단가 등록, 품목 단가 등록, 품목 등록에서 우리가 품목 등록 해봤죠? 등록한 판매 대상 동그라미. 품목 등록에서도 여러분 구매가 있고 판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판매 대상은 우리가 매입이 아니라 원재료 같은 것이 아니라 만들어서 팔 수도 있고 사온 걸 판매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판매가 가능한 게 제품이나 반제품, 상품. 그러니까 판매 대상 품목에 대해서 판매 단가를 입력하는 메뉴가 판매 단가 등록이다. 판매 단가 유형 중 품목 단가는 단일 품목에 대해 밑줄 짝 모든 고객에게 동일한 단가를 적용한 경우에 여러분 품목 단가 등록이다. 여러분 영업마감 통제 등록의 단가 유형에서 품목 단가로 설정되어 있어야 여러분 견적 등록이나 수주 등록의 단가가 자동으로 반영된답니다. 자, 여러분 기초정보관리에, 영업관리에, 기초정보관리에 품목 단가 등록 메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어디로 가라고요? 영업관리. 영업관리의 기초정보관리입니다. 한번 볼까? 어디에요? 메뉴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영업관리에 기초정보관리는 제일 밑으로 내려요. 기초정보관리의 품목 단가 등록 메뉴 흐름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에 구매 단가가 있고 판매 단가가 있습니다. 판매 단가. 우리는 지금 무슨 단가를 입력하자는 거예요? 판매 단가를 입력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판매 단가 우리가 입력해 놓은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고 단위, 관리 단위 나오고 환산 개수 나오고 그 다음에 구매 단가가 나오고 지금은 무슨 단가를 입력하자고? 판매 단가를 입력하자고 여기다가 이렇게 판매 단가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좀 이따가 입력을 하시고 각각을 찾아서 우리가 판매 상품, 제품, 반제품은 대상이 판매 대상이죠. 자, 그 다음에 메뉴가 뭐가 있는가 보자.
판매 단가를 입력하는 메뉴가 설명되어 있고, 그 다음 여기에서 주요 설명이 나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환산표준원가, 환산표준원가, 환산표준원가 별표시. 환산표준원가는 품목 등록 메뉴의 Order Cost 탭에서 우리가 환산 표준원가가 있었어요. 입력한 표준원가가, 표준원가에서 환산 개수를 곱해주면 환산 표준원가가 나온다. 그래서 표준원가 곱하기 환산 개수, 그러면 환산 표준원가 이렇게 계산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구매 단가는 구매품인 경우에, 구매품 경우에 구매 단가를 입력하는 거고, 최저 단가는 우리가 이것도 품목 등록 메뉴의 오더 코스트 메뉴에서 최저 판매 단가가 거기에 입력됐던 것이 조회된다. 그리고 여러분 알아두기 별표시. 판매 단가는 표준원가, 구매 단가, 최저 판매가 대비 마진율을 입력하여 일괄적으로 수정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맞는 문장인지 틀린 문장인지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나오면 맞다. 근데 어떻게 이걸 다 외워요? 외우기 힘들지 않겠어요? 예, 외운다는 건 쉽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런 것은 어떻게 한다? 지금 우리는 판매 단가 메뉴죠. 여러분, 품목 단가 등록에 판매 단가가 있고 구매 단가가 있잖아요. 판매 단가 탭 클릭해 보시고 여기 보세요. 표준 원가 대비, 구매 단가 대비, 최저 판매가 대비 일괄적으로 수정할 수 있다. 이걸 지금 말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여러분. 이해갑니까? 시험에 이렇게 나오니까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보고 이렇게 보고 이해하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빠른 건 아니지만 정확하게 그래도 이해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외우는 것보다는 요거 와가지고 외우지 않고 그냥 와가지고 문제 풀어도 되잖아요. 프로그램만 들어가가지고 조회만 해서 우리가 답을 찾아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다음은, 자, 여러분 이제 다음 고객별 단가 등록 메뉴인데요.
한번 봅시다. 품목 등록에서 등록한 판매 대상 품목에 대해 단가를 입력하는 메뉴이다. 단가 유형 중 고객별 단가는 고객별 단가 동그라미, 이것은 단일 품목에 대해 고객에게 무슨 단가? 서로 다른 단가다 이 말이에요. 키포인트야 이게. 그럴 때 고객별 단가는 고객별로 서로 다른 단가, 상이한 단가를 적용하고자 할 때 고객별 단가 등록을 입력하는 메뉴다. 영업마감 등재 등록의 단가 유형에서 우리가 고객별 단가를 선택했다면 견적이나 수주 등록에 단가가 자동으로 반영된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도 우리는 판매 단가 탭에 들어가서 우리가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매 자재 모듈의 기초정보관리의 거래처별 단가 등록 메뉴와 동일하다. 네, 뭐 했어요? 우리는 고객별 단가 등록을 봅니다. 고객별 바로 밑에 고객별 단가 등록 메뉴를 봅니다. 판매 단가 클릭하고 여러분 조회 한번 눌러보고 여기에는 거래처가 어딥니까? 거래처 어디 걸 하라 그랬어요? 영재전자 겁니까? 조회. 여기다가 직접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다음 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여러분 요거 한번 보시면 시험에 또 이것도 잘 나오더라고요. 납품처. 여러분 납품처 등록하는 거 봅니다. 요것도 여러분 별 표시 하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요건 읽어보면 이해가 갈 거예요. 자, 납품 장소가 등록된 거래처의 주소지가 아닌 경우, 그러니까 다른 장소로 납품받고자 하는 경우, 실제 납품받은 장소 밑줄 짝, 실제로 우리 주소지와 내가 지금 받고자 하는 실제 납품하고자 하는 장소가 주소가 서로 다를 경우, 그럴 때 납품처 등록을 하는 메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여기서 납품처 등록은 어떨 때 한다? 실제 납품하는 장소가 서로 주소지하고 서로가 다르다. 납품하는 장소가. 그럴 때 실제 납품하는 장소를 등록하는 메뉴가 바로 여기에 이 메뉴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다가 부산 전시장 납품처 여기다가 입력을 한다. 화인 알텍인가? 이렇게 해서 입력하는 방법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입력하는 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납품처 등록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여기다가 입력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화인 알텍에다가 여기 옆에다가 오른쪽에다가 자, 부산 전시장이나 일산 물류창고 이런 식으로 입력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다음 여러분 여기까지 입력이 끝나면 다음에는 뭐 할 차례냐면 채권 기초 2월 조정하는 메뉴를 공부해 보도록 할 겁니다. 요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먼저 입력을 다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